밥 먹기로 했던 멤버다.
맞네.
자, 모이세요, 모이세요.
네. 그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볼까요?
네네.
갑자기 왜 그러신 거죠, 유정연 씨?
무슨 얘기예요?
그날 채영이가 간만에 밥을 먹자고 했는데 그래서 둘이 오케이 해가지고 나도 그날 집에 있었지만 숙소로 가려고 했어요.
보고 싶다고.
그러니까 오랜만에 채영이가 밥을 먹자고 하니까 그래서 간다고 했는데 그럼 나 안 가. 저랑 밥 먹기 싫어했어요?
화장실 좀 갔다 와야 돼. 오이.
상처받았죠.
왜?
어? 그때 채영이가 밥 먹자 했었어요.
뭐? 생각이 안 나는데?
자,
처음에 뭐였지?
이거
나는 빠질래요.
뭐야?
뭐야?
나 진짜 모르겠어.
나도 몰라.
나도 몰라.
해보는 거지.
하지 말자.
그럼 다. 미나가 제일 안 바뀐 것 같은데.
진짜. 아니, 미나는 머리 스타일 바뀔 필요가 있어. 아니야, 단발했잖아. <laughs> 치아 때도 예뻤는데 그 머리.
아니야.
진짜 어떻게 저렇게 바빴지?
수능 때랑
트와이스 깡이니까. 인기가 많았으니까.
과거형이야?
바보야? 아니 지금.
바보야?
아니 지금은. 네. 재밌게 놀고 있어요. 네.
그대로 퇴근하면 안 돼요.
네, 그래. 대답이 없어.
그런데 말입니다. 이번 사건은 게임이나 애니메이션이 아닌 현실에서 이미 벌어진 일입니다.
예측 1위, 예측 1위. 스밍해야지.
근데 나 항상 그런 생각해. 나 하나 이걸 죽는다고 1이 될까?
그런 마음이
정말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원스.
그런 마음이.
원스를 아니 원스에게 일춤을 하기 위해서 내가 그러니까.
다현이한테 혼나.
한 시간
1위래! 1위래! 예측. 몰라. 그냥 1위래.
남을 앞서서 달리는 것만을 가르치는 학교. 그 학교에 적응하지 못하고 학교가 포기해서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내는 아이들. 지금 우리 아이들이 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지 살펴보지 않는다면 스스로를 포기한 채 괴물이 되어가는 아이들은 계속 생겨날 겁니다.